방법에 대해서 지금 한 문제만 먼저 짚어볼게요. 구 번부터 십육 번까지 다 해야 되는 건가?
네? 어디요?
수준 문제 위주로 갑시다.
어디, 어디, 어디?
이십구 쪽, 이십구 쪽.
아, 이십구 쪽이요?
어지간하면은 모두가 이제 궁금해하는 문제를 풀었으면 좋겠어. 삼십일 쪽까지 푸는 게 목표였잖아.
아,
그러니까 어지간하면 모두가 궁금할 만한 문제를 풀었으면 좋겠다.
몇 쪽이에요?
십일 번부터 쪽이에요?
이십구 쪽이요?
네, 이십구 쪽, 삼십, 삼십일 쪽까지. 그치?
이십구 쪽부터요?
어, 그 앞쪽은 또 질문해도 별 상관없지만 보통 뒤에 쏠려 있는 것 같길래.
아, 저 뒤에 세 문제 틀렸는데.
어, 뒤에 세 문제, 그러냐? 자, 오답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전 최초는
어, 없다. <laughs> 어.
저 오답 요거 있어요.
그래? 그, 일단 십육 번 먼저 할게요. 그, 마침 잘 됐다. 그, 십육 번? 십육 번 오케이? 어.
없는데?
이제 숫자하고 문자하고 뒤죽박죽 섞여 있는 거 식계산 연습했었었는데, 숫자 문자 할 때 내가 계산 순서를 내가 잡아줬어. 어. 약간 좀 바뀔 수는 있지만 놓지 말고 다 해야 된다. 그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 그게 뭐였는지 보자. 어, 생각해보니까 이 주 전에 내가 일일이 다 풀어줬던 기억이 있네.
이 주 전이요?
한 문제도 빠짐없이 전부 다 풀어줬었죠.
네,
아, 선생님 저거 좀 지워주시면 안 돼요?
어. 아, 그럴까?
<laughs> 걸리적거려요.
좋습니다. 그때 내가 계산을 이렇게 해라 라고 내가 보여줬었지.
네,
그죠? 이것도 역시 한번 좀 봐봅시다. 어차피 이건 수련하고 비슷한 거야. 그러니까 어차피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잘 풀면 좋겠지. 근데 보통 이제 숙련자잖아. 선생님은 이제 숙련한 잘하는 사람들 거 보고 이제 흉내내는 식으로 하는 게 제일 빨라요, 사실. 모든 게 다 똑같지. 여기도 비슷하게 갑니다. 우선 부호가 마이너스가 전혀 없죠.
네,
답이 플러스로 확정입니다. 그러니까 부호는 플러스니까 부호 신경 쓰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갈게요. 숫자만 봅니다. 육의 제곱입니다. 삼십육인가요?
네,
숫자만 보면 육이 제곱이잖아.
네,
어, 네.
딴 거 보지 말고 숫자만, 알았지? 그러면 육의 제곱 삼십육 일단 적고요.
육,
이의 네 제곱이네요.
십육이요.
십육이죠. 십육을 적고요. 그 다음 그냥 팔이 있네요. 그쵸?
그죠.
그냥 팔 적고요. 중간에 나누기랑 곱하기가 있네요. 그쵸? 그대로 적어. 숫자 따로, 오케이? 숫자만 이제 처리 끝났습니다. 이거 그냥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문자만 봅니다. 문자 어떻게 하라 했지?
X가
세 개.
제곱이네요.
아, X. 아, X였어요.
X 몇 개?
저 A인 줄 알았는데 E요.
예. X가 세 개 있는데 제곱이네. 여섯 개인가?
네.
X 여섯 개 있어. 근데 X가 여기는 몇 개야? 네 개 있네?
네 개요.
그치? 일 곱하기 사잖아요. 맞아요?
네.
X가 네 개 있네? 근데 여기는 X 하나 있네? 그쵸?
네.
여기서 좀 나눗셈은 이제 빼라고 했고 곱하기는 더하라고 했던 거 기억납니까?
뭘 빼라고요?
이해가 안 되는 경우 감안해서
나누기는 빼고 더하기.
십사 나누기 이. 야, 이거 뭐야? X 뭐야?
음.
X 십이라고 적어라 라고 배웠는데요.
네.
아, 나누기는 빼고
아, 십이.
나누기는 뺄셈하라고
곱하기는 더하라고요?
아, 아, 쌤, 저 그 십, 그 십자가 잘 안 보여져가지고.
배웠는데요. 그쵸?
그래서 <laughs> 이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배웠었지? 그치? 안 되면 이거 이론 정리 다시 해야 되는데, 나 그냥 외우라고 했었지. 빼는 게 맞다고 했잖아. 나눗셈이니까 빼는 게 맞습니다. 그쵸? 곱셈이니까 더하는 거고. 그치?
네.
뭐, X는 이제 바로 보자마자 그냥 얘 계산하면 됩니다. 육 빼기 사는 이인데요. 이에다 일 더하니까 삼인 거예요. 정답인 거예요. 됐어요? 자, 그 다음 Y도 한번 가볼까? Y는 몇 개야? 오, 이, 열 개였었지.
십이요.
근데 뒤에 Y 몇 개? 이, 사,
팔.
팔.
팔. 근데 나눗셈이네. 여기 뭐 없잖아. 그냥 나눗셈이니까 뺄셈 해야지. 그치? 맞아요?
네.
Y가 몇 개야?
이요.
두 개. 자, 이제 나는 숫자만 계산하면 답이 정확하게 정답이 나온다.
아, 숫자 계산하고 Y랑 X를 그냥 이렇게
어, 그냥 적으면 되지.
뒤에 붙이면
그쵸? 이거 계산 바로 되나? 십육만 아래다 적고 이렇게 적는 거 맞죠?
음.
왠지 알아요? 이렇게 부호 앞에서 잘라서 이렇게, 아니 뭐야. 이렇게, 이렇게 한꺼번에 취급하는 거잖아. 나눗셈은. 그치? 어, 십육만 자르는 거 아니잖아. 이렇게 한 번에 가잖아. 분모로 갔습니다. 약분하면 되죠? 팔 일은 팔, 팔 이 십육, 이 일은 이, 여기 십팔 나왔네. 정답 빠르게 나왔다.
팔 엑스 삼 와이 이.
예, x 세제곱, y 제곱. 이렇게 정답 처리 끝. 됐죠? 여기서 내가 강조하는 게 뭐냐면 숫자는 숫자로 따로 계산해라. 문자는 문자로 따로 계산해라. 두 개를 섞어서 하면 틀리게 돼요. 왜요? 헷갈리니까. 뒤통수 더 한단 말이야.
선생님, 이거 다 뜯어줬는데 이거 이게 뭐지?
<laughs> 잘, 잘 놔둬봐.
네, 일단 여기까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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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게 달아놔. 어, 달아놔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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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있잖아요. 이렇게 한 번에 촥 이렇게 보면 그 한 번에.
일부러 툭툭 치지 말고. 알았지?
네, 이렇게 일단 뭐.
그래 봐. 자, 민재 가지고 왔나?
네.
좋습니다.
그거 지우개 살살 해야 돼.
어, 질문은 따로 또 받도록 하고 이제 삼십이 쪽으로 넘어갑니다.
세게 지우면 덜컹덜컹
좀 이해가 됐나 모르겠는데 이제 삼십이 쪽으로 넘어갈 거예요.
와, 삼십이,
어, 칠판 지울게.
삼십이요?
이요?
삼십이 쪽으로 가야지 이제.
삼십 쪽 아니에요?
삼십 쪽? 삼십, 삼십일은 어?
저 이거 틀린 거 있었는데.
아, 이거 오답 정리잖니 그건.
아,
어. 자, 삼십이 쪽으로 갑니다.
와, 진도 나간다.
나가는 거야.
아, 고친 거 엄청 많은, 고친 거.
어. 고칠 거 엄청 많아?
네.
저녁에
진도 오늘 하루만 안 나가면 안 돼요?
그러면은 어, 진도 좀 나간 다음에 시간 있다가 별도로 좀 뺄게 내가.
우와!
어, 그때 질문 다 받으면 되지.
일 교시 때요?
응?
쉬는 시간 전에요?
근데 오늘 있잖아요. 사십 조까지 진도 나가고 끝낼 거예요.
아, 오늘
사십이요?
사십이요?
어, 사십.
헐.
어, 어, 사십.
사십이요?
맨 첫 장부터 못하고 있는데요, 저는.
네.
Oh my god.
심각하네요, 진짜.
쌤.
어?
연립방정식 들어가기 전까지 다 한다는 거네.
아니, 일부터 있어, 둘 다.
네.
이게 뭐지?
아,
미리.
야, 너 형성평가 이 주변에는 어떻게 됐냐?
어, 오케이.
핵심 과목.
될까요?
나 형성평가보다 개념에서 더 많이 틀렸어.
목표는 일단 미리 말해줬다.
네.
자, 어쨌든 봅시다.
핵심 과목은 좀 더
오늘 계산할 것은 상당히 좀 간단한 겁니다.
어, 많이 안 틀렸네?
추가요?
여러분들이 알 수...
동건아 지금 노래 불러?
<laughs> 개똥벌레 불러.
어. 개똥벌레.
쟤, 야.
선생님.
네.
이, 예.
어, 이거.
얘기해 주세요.
어, 매직을 적어놨어.
아, 선생님.
잠깐만요. 위에 거 보고 해볼게요.
네.
선생님, 저 있잖아요.
네.
예, 플러스 삼 에이까지는 제가 구했단 말이에요.
어.
그 뒤에를 플러스 십이 비라고 적었는데.
여기가 왜, 왜, 어째서?
그 여기 앞에 삼 에이 있잖아요.
아, 요, 아.
그래서 십이 비라고 적었어요.
부호 앞에서 잘라. <laughs> 그렇지. 어, 부호 앞에서 잘라.
아하!
말 좀 들어.
이해는 안
S, O, 너, 너 뭐야, 여기가.
어, 그래?
어, 십육 번이구나.
나 이제 삼 번 풀고 있어.
오, 구.
네.
마이너스 A
나
마이너스
플러스 사.
어.
나도 보는데.
A 플러스 사 비요.
있어 그래, 개꿀잼이지.
마이너스 A 플러스 사 비. 다른 건 손대면 안 된다고 배웠습니다.
네.
그래서 다른 건 손대지 않습니다.
그래서
막, 아, 선생님, 나 이것도 하고 싶은 데가 아니야. 알았지?
어, 그렇게 해도 해야 돼요?
다음 시험 제목
아, 이건 냅둬야지. 그냥 이렇게 그대로 적어야지.
너는 시험 목표 어디 떨어졌냐?
그렇게 했더니
그렇죠.
배운 게 얘지.
어?
했어요.
너 시험 목표 어디 떨어졌냐?
이렇게 하라고 배웠지.
네.
네.
나 백 점.
그러면 이제
어, 어, 딴 거 손대면
나
A
안 되지.
동점이지.
A 플러스
나, 나, 나 그 시험 진짜
이거 계산할 수 있나요?
십이
맞았으니까.
A 플러스 십이 비 아니에요?
쉬운 거 말고.
계산하면 A 플러스 십이 비가 되나요?
뭐, 수학?
네, 그랬으면 A만 뺄
여기 수학 주간 있어?
그쵸?
수 있어서 십이 비입니다.
어, 그 계산
그러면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겠죠?
네.
맞죠?
네.
어, 잠깐만.
그리고
그 다음에 배운 대로 계산합니다.
아니죠.
이것을 이렇게 적어야 된다고 배웠습니다. 여기 십인데? 십이?
뭐야?
십이. 여기 십이. 배운 게 요거잖아.
네.
네.
그치? 여기 A 그냥 여기 앞에 그냥 적으라고 배웠고. 이거 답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십이.
A
마이너스 십이 비. 맞아?
야, 너, 스포츠 A 최고야?
A만 뺄 수 있어서 저런 거예요?
A 마이너스 A.
어, 부호 앞에서 잘라줄게요.
김영식
A끼리만 계산할 수 있고 얘는 없어지네요.
그리고 스포츠 에이는
와.
그치?
성년했음.
저렇게 쉬운 걸 왜 이렇게 풀었지?
그러니까 배운 대로.
나, 나 바보야, 바보.
맞아, 맞아. 아, 알고 있어.
자, 칠 번 잠깐 봅시다.
알고
<laughs>
여기까지만 설명하고 이제 그 다음 바로 이론 수업 할게. 네, 좀 한번 봐보자.
네. 쌤이 지워버려서 너무 답답해.
어.
어요.
아, 왜, 왜 옆에 이제 답 잘 푼 여기 친구 있잖아? 옆에 답 잠깐 뭐야? 얘 물어보면 되지.
<laughs> 또 설명하다 틀린다.
저주를 퍼붓네.
친절한 반응식 알려줄 거야.
가끔 급발진도 하고요.
급발진 심, 심함.
가끔, 가끔씩 급발진할 수 있는.
자, 여기까지 되는지 먼저 봐주세요.
네, 맞아요.
안 보여요. 아, 안 보여래. <laughs> 어,
할 줄 알아, 여기까지?
아니요.
잠깐만요.
네.
얘를 이렇게 할 줄 모르는가?
아니요, 잠깐,
알아요.
아, 기다려봐 보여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알아요.
으, 알겠어요.
알아요?
네, 알겠어요.
부호 앞에서 자른 다음에 분배를 한다는 걸 알고 있는가?
네, 네네.
네.
그러면 얘가 되기 때문에 이 안쪽을 계산할 수 있게 되면
한 권 더 그 구문 영역 구문 독해 그거를
맞아요.
아, 네네네네.
계산하면 얘가 됩니다.
어, 우리 책으로
네네네네. 거기까지 됐어요.
설명을
엮어서 주는데.
한 권이요?
곁들이면 오 빼기 삼은 이고요.
어.
얘네 둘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오가 나와서 그래.
개 부럽네 리얼로? 우리 개 많은데.
맞아요.
됐죠?
아, 네네네. 맞아요.
자, 이제 그냥 얘를 갖다 분배 법칙 씁니다.
우리 책으로 한 권으로 엮여서 주는데.
그렇죠.
그리고 우리 파일 만드는 그런 권도 따로 선생님이
가능한가요?
맞지?
사주셨어요.
어, 네네네네.
우리 여덟 장인데.
네, 여기도 잘라서 분배하면 그렇게
진짜?
어, 두
되는 거예요.
어, 네네네네.
개 합쳐서 여덟 장이야.
자, 이제 계산을 합니다. 정답입니다.
야, 우리 커피가 세 개밖에
어, 아, 그래서, 아, 이 간단한 식을 왜 나는 복잡하게 했냐?
네, 플러스 오.
중학교 일 학년 교재를 다시 펴야 되겠는데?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본 적, 아니요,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배운 적 있는데?
아, 본 적 있어요. 다시 기억이 났어요.
내가 증거를 보여줄게.
아니요, 아니요.
어, 이 차식이 뭔지 배운 적 있습니다.
네.
네. 차수가 이, 이.
그죠? 이 차식, 그치, 차수가 이인 거.
차수가 뭐였죠? X 앞에 있었던 거였나?
아, 지, 지수랑 비슷한 거 있잖아, 그거.
자, 이거 이 차식입니다.
지랑 비슷한
네.
이 차식입니다.
거?
네, 네,
됐죠? 이 차식인 거예요.
아,
네.
네,
x제곱 이렇게 붙은 거 이 차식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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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른 거, 어, 사 에이 제곱 빼기 뭐 더하기 오 이런 거 이 차식입니다.
네,
네.
됐죠? 그리고 아니면 자기 혼자 그냥 이렇게 있는 거, 어, 요런 거 이 차식이에요.
네.
또 하나 십 엑스 제곱 빼기 뭐 오 엑스 이런 식으로 제일 큰 게 그냥 제곱이 달려 있으면 이 차식이에요.
네.
됐죠?
어.
이걸 이 차식이라고 하는데 이 차식끼리 계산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 합니다. 이것은 상당히 쉽습니다.
이거 안 풀었는데,
한번 해볼게요. 어떤 내용인지 잠깐 봐볼까?
선생님 안 풀었는데.
이 엑스 제곱 더하기,
너 어디까지 풀었어?
어, 얜 영인 거 아니? 아, 나, 아, 나, 나, 아, 씨, 아,
너 머리를 왜 흔들어?
자, 이런 문제가 있다고 칩시다.
<laughs> 외계인 줄.
이걸 어떻게 계산해야 될까? 주목.
어,
이,
동류항끼리.
같은 항끼리.
같은 말 하고 있는데.
자, 왜 이렇게 적는지 이해가 되세요?
네.
네,
음, 잠깐만요.
됩니까?
네, 선생님.
네,
나는 이걸 왜 오 엑스 제곱이라고 적었는지 알아?
네. 네.
이 더하기 삼.
네.
네.
계속 이어서 이걸 내가 왜 칠 엑스라고 적었을까? 오 더하기
아,
오 더하기
이.
더하기
이.
이해됐어요.
그치?
이에, 아니,
오 더하기
요걸 내가 왜 칠이라고 적었을까?
마이너스 일 더하기 플러스 팔.
마이너스 일 플러스 팔. 그치? 맞아요? 그러니까 같은 종류끼리.
아니, X랑 X 제곱이잖아.
같은 종류끼리.
누가 인싸냐?
선생님.
자, 여기까지 되십니까?
네.
좋았어요. 자, 계속 이어서 설명은 일단 계속 할게. 여기서 하나 추가할 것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좀 알아둬야 될 것이 하나 있다면 분배 법칙은 이미 아니까 설명할 것이 없고, 여러분들 나눗셈 이제 더 이상 없다는 걸 알고 있나요?
아, 진짜요?
어, 진짜요?
날 수 없어요?
잠깐 기다려봐.
아, 나눗셈은 그냥 분수로 바꿔가지고 그 곱하는
아,
그치.
아,
여러분들 더 이상 뺄셈이 없다는 걸 알고 있나요?
네.
네, 플러스로 고치고.
플러스로 고치는.
음, 이제 마이너스, 이를테면은 삼 빼기 팔이라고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계산할 땐 삼 더하기 마이너스 팔이라고.
네.
네.
됐어요? 그러니까 모든
Yes.
어, 쌤, 잠시만요.
뺄셈이 이제 마이너스로 바뀌기 때문에 더 이상의 뺄셈은 없다.
저,
다 덧셈이다. 나눗셈도 마찬가지예요.
네.
그렇죠? 이것은 어차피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이미 나눗셈은 없었어요. 그렇죠? 다 곱셈으로 바꿀 거니까.
다 분수로 바꿔버려.
어, 전부 다 곱셈으로 바뀌니까 더 이상의 나눗셈은 없다.
쌤, 저 잠시만 이거 계속 울려가지고 전원 좀.
아, 오케이, 좋았습니다. 됐죠? 그러니까 이걸 생각했을 때 나눗셈이 나오더라도 여러분들 당황하지 말고 전부 다 분수로 됐지? 근데 여기서 하나 개념 잠깐 좀 잡고 갈게요.
응.
그냥 이해되면은 가르칠 게 없기 때문에 아, 안다고 하고 넘어갑니다. 자, 이렇게 문제 하나 적어놨어요. 보이죠? 이 문제 어떻게 푸는지 한번 관찰을 해봐.
야, 왜 웃어?
나는 바로바로 답을 적을 생각이야.
아니, 왜 웃냐고.
가능한지 잠깐 보세요.
아,
선생님 왜 분배법칙처럼 계산해요? 해볼게.
네,
삼 번의 답이 가능한가?
네.
무슨 얘기하는지 아시겠습니까? 알아? 몰라? 알았어, 보여줄게.
어,
분배 법칙.
이게 이해가 되는 사람이 있고요, 안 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한번 보여줄게요. 더하기 십이 엑스. 근데 저거 곱하기로 고치면 이렇게 되잖아요.
네.
그쵸?
네.
맞아요?
네.
분배를 이렇게 하면 되잖아. 곱하기니까. 그치? 그러면 곱하기 할 때 약분 되잖아요. 그쵸?
네.
사 맞나요?
네.
팔하고 이 약, 이 약분하면 이게 사 맞아?
네.
네.
맞지? 그러면 답이 얘는 사가 나오겠네. 분배하면은.
네.
그쵸? 그 다음 x랑 x세제곱이랑 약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x 두 개 남죠?
X 제곱?
응.
아, 네.
알아요? 그래. 그 다음 요거 약분 딱딱 하면 요거 육밖에 안 남는데요? 자, 비교하세요.
아,
어차피 곱하기로 바뀔 거기 때문에 나눗셈을 분배해도 아무 문제 없다. 오케이? 아시겠어요?
네.
역시 숫자끼리 계산합니다. 팔 나누기 이 그냥 적은 거고요. 그냥 나눈 거예요. 보이죠?
네.
왜 나눗셈이 분배가 가능한가? 곱하기랑 똑같으니까. 아시겠습니까?
네.
네.
됐지? 여기까지 이해가 됐다면 한 가지만 이제 연습하고 여기 이제 이론 전체 끝낼게요. 됐지? 이제 여기까지 하면 배울 내용은 다 배웠는데 여러분들이 딱 하나 가장 큰 고비
혼합?
여러분들 옛날부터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다 배우고 나서 마지막에 뭐 하냐? 혼합 계산하지.
혼합계산.
혼합 계산.
마지막에 항상 그거 하지.
네, 짜증나게.
그쵸? 그게 가장 큰 고비라고. 제일 어려워 보이는 문제 한 문제 좀 풀어줄게요. 이해되는지 잠깐 봐봐요.
다 어렵게 생겼네.
아?
그니까.
잠깐 봐봐.
저 어떻게 생겼는데?
삼십칠 쪽에 십육 번 문제는 선생님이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십육 번이요?
삼십칠 조까지 가요?
네.
삼십칠이요?
어, 삼십칠. 어, 모든 내용을 다 가르치고 있는 중이니까.
뭐야? 이게 아, 선생님 근데 십사 아니 그 십이 번이 더 복잡해 보이는데.
다 하고 싶, 안 하고 싶.
아, 몰라. 마지막 문제 그냥 풀어주려고. 가장 어려워 보이니까.
십이 번이 제일 어려워 보이는데.
그래요?
망했어.
저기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어.
망했어.
자, 칠판 잠깐 확인.
와. 어, 으아, 머리 아프다.
내가 이거 설명, 설명 안 하고 내가 그냥 계산을 해줄 텐데 이해가 되는지만 확인해봐요.
안 돼.
됐지? 안 돼요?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시작도 안 했는데 모르겠어?
아, 선생님 저 가로를 거꾸로 한 줄 알았어요.
포기하게?
이렇게 돼 있길래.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
삼십칠 엑스로.
어떻게 계산하는지 한번 그냥 구경만 해봐.
네.
구경꾼.
가능하신가?
예, 어, 아,
예?
X의 제곱이 또 남아요?
X요? 아, 선생님 저거 구 떼주세요.
어?
A처럼 보여요.
아니, 그냥, 그냥 X야.
A에 그 더듬이 붙은 것처럼 보여요.
알았어.
네, 근데 왜 사 엑스 제곱이 돼요?
왜 사 엑스 제곱이에요?
어, 됐어요.
다시 한번 해볼까?
그 곱했잖아. 곱했잖아, 이.
마이너스가 두 개잖아요.
네.
플러스죠.
네.
네.
이가 두 개잖아요. 사잖아요.
근데 X
아,
X가 두 개잖아요.
제곱이
X제곱이잖아요. 내가 얘기했지.
분배 법칙.
부호, 숫자, 문자 세 개 다 따로따로 해야 된다 했지. 그치?
어.
아.
그 원칙 안 지키면 요게 이해가 안 되지 당연히. 원칙이 맨날 그게 정확하게 들어가야 돼. 부호, 숫자, 문자 이 세 개가 따로따로 하나씩 딱딱 들어가는 거예요. 섞지 마세요. 알았지?
섞지 마세요.
섞지 말라고 얘네들이.
네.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나눗셈이네. 나눗셈 분배하면 되겠네. 분배 방금 배웠는데요.
어,
그치?
네.
해볼까?
음, 사 엑스가
삼
네.
아니네.
돼?
네.
다시 한번.
나누기라서 사인 줄 알았구나.
이거 이해되는 거야?
네.
잠깐만요. 볼게요.
숫자끼리 십이 나누기 사는 삼이잖아.
네.
X 세 개, X 두 개 나누면 X 하나 남잖아.
네.
그냥 나눴죠? 그 다음 팔 나누기 사는 이잖아.
아,
네.
X 두 개, X 두 개 나누면 없잖아.
뭐 한 거야?
그냥 나눴지.
네.
맞죠? 엄청 쉬운 거야. 어.
아, 저 일 생길 때는 헷갈려.
어, 계속 이어서, 어, 뭐, 아, 그래?
한마디로 간단히 하란 거 아닌가요?
어, 그냥 간단하게 계산만 했을 뿐입니다. 나머지는 그대로 한번 적어볼까요?
그런.
혼합 계산이 어려운 게 아니라 혼합 계산을 어렵게 해왔던 친구들이 혼합 계산을 겁먹은 거야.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계산하세요?
팩트거든요.
학교에서 가르쳤어.
<laughs> 팩트래.
칠 빼기 삼.
마이너스.
그치?
네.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이 아니에요?
이거 사 엑스잖아. 어, 뭔가 나오나? 계산 잘 되나?
플러스 아,
그냥 답은 마이너스 이가 나오네.
아, 이거 분배한 거구나. 나 분배 안 하고 계산한다 했는데.
됐지? 하나하나 다 따지고 들어가 봐. 그러면 어려운 건 한 개도 없고요. 근데 복합적으로 앙 어려워 막 이런 있잖아? 내가 뭐가 어렵냐고 짚어주면 아 몰라 그냥 어려워.
일, 일이라고 하면 되고.
어, 일 있습니다.
으하.
일 있어요.
아, 일 있으면, 아.
일 있습니다.
너 누가 시계 만져?
일 있으면 저 조용히 하겠습니다.
나누면은 마이너스 육이 되며 a는 하나, 여기는 이가 플러스 이가 되겠지.
네. 김민재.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 나왔고요.
너무 어려워.
더합니다.
김민재는 시계 김민재한테
끝. 오케이.
선생님!
네.
시끄러.
질문했습니다.
예, 얘기해 주세요.
사 에이 곱하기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이에요?
질문 있습니다.
말 좀 해요.
이거 그거지 않아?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뭐 이거, 이거?
네, 그럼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이죠.
이거 그거지 않아?
오, 완벽합니다.
이거 음식 나왔을 때, 음식
잘 풀었습니다.
오케이.
나왔을 때, 음식 나왔을 때.
네. 자, 근데 풀어봐야 알겠지?
아니, 볼 때마다 웃긴.
푸는 속도가 알았어. 볼 때마다 웃기다. 와, 건아야 웃기다.
와, 그만해라.
<laughs> 얘도 이렇게 분배 법칙을
꼬리비
학교 다닐 때
사용합니다.
짱인데.
맨날 이렇게 하고 다녔는데.
마이너스 오 에이 플러스 b가 되는 것이며
나 초등학교 고학년 되면서 스타일이 바뀌었어.
네.
나 원래 이쪽 가면
여기 앞에 그냥 이렇게 적어졌어요.
꼬리빗이 짱인데.
부호 앞에서 자르는 거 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바로 나타난다.
에이끼리 더해봅니다. 뭐가 나오지?
마이너스 이,
어, 마이너스 이 에이. b끼리 더해보자. 뭐가 나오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비. 자, 아까 답이랑 비교하세요. 틀렸죠?
아.
어. 아니, <laughs> 저기 영혼이 없거든요.
네.
자, 어쨌든 보자. 우리가 십 한 다음에 이 더하기 삼 이렇게 하면 우리 계산하면 얼마 나오냐?
어, 이분의 일이요.
십분의 오, 약분하면 이분의 일 되지?
네.
물론 할 줄 아는데 뭐 다른 것도 한번 해볼게요. 이 더하기 사라고 한번 적어볼게요. 얘 십분의 육인가?
사, 오분의 사요.
어, 약분 안 하면 이렇게 되겠지. 근데 얘는 말고 얘 같은 경우에는 약분이 뭔가 이로 골고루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아, 오분의, 아, 맞다. 오분의 삼. 네.
그러니까 덧셈을 하지 않고 그냥 이 상태에서 약분을 한다고 쳤을 때 이, 일은 이, 이, 오, 십, 이, 이, 사 이런 식으로 해서 오분의 삼이라 적어도 같은 답입니다.
네.
한꺼번에 약분 다 되잖아.
네.
그치?
뭐야?
한꺼번에 되는 게 있다면 한꺼번에 약분을 한다. 그게 바로 분수 계산의 핵심이에요.
네.
얘도 봐보면 덧셈은 안 되는데 한꺼번에 x가 하나씩 다 사라지죠? x를 적고요.
어.
뭔지 알겠어?
아, 이거, 아!
숫자로 봐보면은 이제 숫자는 나중에 생각해야 되겠다. 어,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부분만 또 봐봤더니 x가 두 개씩 다 있어요. 여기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이렇게 하라는 의미였어.
오.
뭔가 됐어?
오.
좋습니다. 이제 통분을 한꺼번에 해버릴게요. 지금 보니까 마이너스 육이 약간 마음에 안 들기는 해, 이게. 됐죠?
그냥 다 통만 상관없어.
네. X분의 사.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팔 비.
뭐가?
아, 왜 다 틀려.
이제 한꺼번에 하는 건 나중에 배우자. 일단 개, 기본 개념을 알고 나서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한꺼번에 하는 걸 알려줄게요. 기초 개념 설명부터 먼저 할게.
일번.
마이너스. 예, 이 가연이는 암산 정도는 잘하니까 이 부분은 내가 설명 없이 그냥 쭉 적어버릴게.
여기 이거 적는 거 아니야.
이거 맞, 이거 맞나요?
이거 이거 계산할 값을 적는 거였어.
어, 답 확인하는 건가?
네.
그래갖고 아, 그러네.
아, 그래요?
나 여기 이거를 여기서 이상한 거야.
이거 검토를 좀 한번 해보자고. 삼분의 이
아, 네.
점
나 나도 그랬어.
더하기 삼분의 일 엑스.
나도 아까 그랬어.
영,
괜찮아, 괜찮아.
요거 계산하는 거니까
야, 나 얼마에서 모르겠어.
네.
여기에서 분배 한번 들어간 건가?
없어졌다. 아래가.
네.
좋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어, 육분의 오 정도 되네.
일,
네.
나 일부러 나도 같이 일부러 암산을 하고 있어. 어라, 숫자는 사라졌네요. 끝.
네.
칠,
오, 틀렸네.
음. 아니.
어,
<laughs>
암산 틀린 게 아니라 계산 과정 아예 틀렸네.
이제
아, 그렇군요. 오케이, 좋습니다. 네.
여기 바로 뭐 확인하고
답 확인, 오케이. 답 확인은 이걸로 하고, 그 다음에 나 잠깐 나연이 잠깐.
네.
어, 나연이 잠깐 잠깐.
알았어요. 근데 아래가 없어졌어.
알아냈어?
와, 와.
오, 잘했어요.
와.
음.
선생님, 근데 왜 저기는 왜
음.
아, 여기구나.
이분의 일 엑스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다 틀린 줄 알았는데.
왜냐면 삼하고 육이 약분이 되기 때문입니다.
에, 약분 됐는데 왜 사하고는 안
야, 공부야, 너 답 좀 확인하지 마.
싫어.
나눠요?
빨리.
아, 거기에 대한 생각입니다. 따라오세요. 내가 여기에다 분수 좀 적어볼게.
답안지 들고 있잖아.
육분의 삼 빼기 사라고 하는 게 있다면 당연히 답은
내놔.
기다려.
육분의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되겠지.
네.
그치?
네.
인데 얘를 갖다 계산할 때 한꺼번에 약분되는 게 없잖아요. 여기서.
뭐 이게 구 번을 안 풀었구나.
아, 그렇구나.
대신
그래서.
답지는 왜 봐?
얘를 육분의 삼 빼기 육분의 사라고 적을 수는 있겠죠?
이거 정답 확인하려고.
네.
어디 하는데?
따로따로 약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
아, 그렇구나.
음. 그치.
오!
음.
응.
다 맞았어?
다 맞았어요.
근데 너는 왜 같이 듣고 있어? 너도 모르냐?
사실 다 맞았어요.
아니, 나 그냥 같이 들었어.
어, 답 잘. 얘는 있잖아.
<laughs> 재미있게 쓰던 거.
우리가 곱하기 나누기가 섞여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걸 먼저 계산을 만약에 하잖아. 분배가 되겠죠?
네.
근데 곱하기가 또 달렸으니까 여기서 분배를 한 번 더 해줘야 되는 좀 싫은 불편함이 있어, 좀.
네.
상당히 불편하거든. 그래서 얘를 갖다 좀 영리하게 계산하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얘는 곱하기죠? 얘도 곱하기잖아. 왜요? 얘 분모로 갈 거니까. 그치?
네.
그래서 얘를 갖다가 곱하기로 한 번에 이렇게 적어줍니다. 자, 같은 말인가?
와.
그치? 그래서 한 번만 분배하고 끝내는 게 좋습니다. 됐죠? 이렇게 한번 분배합니다.
와, 네, 감사합니다. 네, 계산은 제가 할게요.
네. 어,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재밌어요.
이거 독서대예요.
되게 재밌어요.
그렇군요.
아주 딱 그, 어.
그렇지.
으.
사 에이. 원래는 개별 계산해야 돼요.
쌤, 저 하나 모르겠어요.
그런가요? 잠깐 여기 뭐 설명 좀 해주고 먼저. 원래는 이걸 약분 따로따로 하고 계산해야 되잖아.
예.
근데 민재 여기 잠깐 봐보면 지금 여기 사 에이고 여기 이 에이거든? 그치?
네.
이거 일로 약분이 골고루 다 될 것 같아요.
네.
A도 되긴 하지만 일부러 안 할 거야. 왜냐면 그냥 일호만 약분하면 이, 사, 이, 오, 십, 이, 사, 팔 이렇게 되지.
오케이, 삼십오 점.
그치?
네.
그러면 아래쪽이 이 에이로 통분이 되어 버리는
너 어디 푸냐?
나 삼십삼.
것이며 한꺼번에 적을 수 있어요.
어디?
아.
그치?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오 에이의 제곱이 되며 여기는 플러스 사 에이, 나머지는 여기가 더하기니까 괄호를 칠 필요가 없겠습니다.
나연 어디 풀어?
근데
아,
그쵸?
아까랑 달라진 게 없는 것 같다.
원래는 분수에 괄호가 있는데
여기, 여기만 보였지.
나 이거 계속 풀고 있어.
플러스니까 괄호가 의미가 없죠?
계속 지우고 풀고 지우고 풀고.
네.
그래서 여기선 이제 계산이 너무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근데 틀렸으면 어때?
그쵸?
이거 말고
계산한 다음에 약분하면 됩니다.
네.
헐, 한두 문제를 몇 분 동안 기다린 거야?
됐지? 한번 계산해보고.
그러면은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음.
진짜 나한테 왜 그래?
어?
마이너스 이에이. 그러면 이로 다 약분해서
이제는 약분해야 되니까.
공부 같은 놈 새끼만 다 치워버려!
에이분의 마이너스 에이 제곱은 마이너스 에이!
예? 오, 아니, 아니, A끼리도 약분이 되지.
아, 그러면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다 치워버려!
어, 그렇지. 완벽한 정답입니다.
후, 하얗게
이렇게 풀 수 있어요.
후, 하얗게
불태웠다.
그래.
불태웠다.
얼굴 빨개졌어요.
음?
선생님 얼굴 빨개졌어요.
선생님 이거 맞아요?
다시 잠깐 봐볼까? 어, 제곱 붙여주세요.
어떤 거요?
A 곱하기 A니까 A의 제곱이에요.
이
제발.
정답?
쌤, 이거 저 모르겠어요.
마이너스 사
네, 같이 한번 풀어보자. 십육 번입니다.
핫?
십육 번, 어라? 아까 전에 내가 풀어줬던 마지막 문제구나.
아야.
핫?
십육 번 내가 지워버렸네? 그냥 다시 풉시다. 십육 번.
네. 블랙핑크. 블랙핑크 좋아하냐?
아니.
핫?
아, 야!
어, 그래, 미안.
마이너스 샤프니
아까 있잖아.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아, 야!
아.
해버렸어.
푸는 방법은 아까 설명했으니까 설명 없이 쭉 한번 적어볼게.
멘탈스 나갔어.
이해되는지 확인. 가능한가?
멘탈스가 나갔어요.
음? 그래?
아니네?
음, 플러스 삼
할 수 있어?
으.
네.
좋습니다.
그런 다음에 플러스 사 어디 갔어요?
마이너스 이
같이 줬나요?
아, 원래는 이렇게 적어야 되는데 안쪽 내용물을 계산해야 되니까 일단 냅뒀습니다.
개저거이.
그지?
네.
자, 이거 계산할 줄 아나?
네.
그냥 풀면 돼요.
마이너스
오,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쌤, 요거 좀 알려주세요.
음?
요거 유형 좀.
자?
오십 줄 놓고 있는 것 같은데 빨리 끝내는 게 좋을 듯해요.
안 돼, 나 부셔!
아니에요. 공부하세요.
선생님 정답 확인을.
네.
아,
사십 조까지 표시하시고 풀어오세요. 이 주 뒤에 확인합니다.
사십 초.
이 주 뒤에 확인한다고.
선생님, 저 틀린 것도 고쳐야 돼요?
응.
틀린 거 뭐 고칠 수 있으면 고쳐보시고요. 어.
일단 푼, 일단 풀, 푸는 거 먼저 풀고, 시간 남으면은 고치는 걸로
어, 푸는 거 먼저 풀고. 그치. 오케이,
선생님, 그
해요.
좋아.
주연이가 이거 구한 거 주연이 하면 주세요.
아, 그럴까? 어, 오케이.
주연이 보충 언제 와요?
그렇게, 어, 주연이, 아니, 보충은 목요일 날로 잡혔으니까 어차피 월요일에, 어, 올 거야, 월요일에.
오, 나 한 장밖에 안 남았다. 오, yes.
됐죠? 대단히 고생하셨고요.
네.
이제 다음으로는 이제 부등식이라고 해서 이 단원으로 넘어갑니다. 이걸로 중학교 이 학년 일 단원을 끝낼게요.
네. 네.
애쓰셨어요. 해산.
안녕히 계세요.
가자.
안녕히 계세요.
네.
이거나 가자.
갑시다.
음.